어울라디오에서 음, 은평을 소리로 담는 분이 계시다고 해서 저희가 코너를 준비해 보았습니다. 잘 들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은평의 소리를 담다 코너의 한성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지난 십일월 팔일이 입동이었는데요. 여러분들 알고 계셨나요? 네. 오, 알고 계셨어요? 겨울이 벌써 우리, 우리에게 와 있다는 소리죠. 저는 날씨가 추워지면 걱정되는 것이 있습니다. 날씨가 추워지면 김장이 걱정인데요. 어휴, 김장을 언제 해야 하나 하는 것이 가장 큰 고민입니다. 김장만 끝내고 나면 만사 오케이인데요. 그래서 제가 지난 시월 삼십일 날 이곳에 직접 가서 소리를 담았습니다. 이 소리는 어디서 나는 소리일까요? 일단 들어보시죠. 볼륨 좀 높이셔야 돼요. 다 볼륨. 아, 여러분, 이 소리가 무슨 소리인지 알 수 있나요? 어디서 나는 소리일까요? 네? 바람 소리요? 기차? 아, 다른 소리. 어, 그러세요? 어, 야, 예리한 분이 계신데요. <laughs> 이 소리는 방앗간 소리입니다. 그럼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? 집중해서 들어주세요. 이 소리는 은평구 불광 일동 소재 종점 떡방앗간에서 어, 건고추 열 통을, 열 끈을 도, 통에 넣고 빻는 소리입니다. 지금은 일 차 분쇄가 돼서 고추를 좀 더 잘게 부수는 작업이 진행되고 있네요. 볼륨 좀 높여주세요. 이렇게, 어, 열 번 정도 반복해서 마지, 이렇게 돌리게 되면 마지막으로 김장김치용 고춧가루로 탄생되게 되거든요. 전체 빻는 시간은 십 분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그 사이에 건고추는 씨를 따로 빼서 정리가 되고 한쪽은 고춧가루가 매콤하고 향긋한 가을 향기를 풍기게 되더라고요. 촬영장 내내, 촬영 내내 간간히 매운 냄새에 기침 소리가 참을 수가 없었는데요. 그 소리는 제 목소리입니다. 그리고 옆에서 시어머니하고 아, 남편의 소리가 간간히 들리는데요. 어, 좀 부끄럽긴 합니다만 음소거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
하늘은 높아만 가고 한편에선 싸늘한 기운에 햇살 가득 싸늘함과 영롱하고 따스함이 공존하는 이때 어, 바쁜 일정을 소화하며 촬영에 응해주신 불광 일동 소재 종점 떡방앗간 사장님 감사합니다. 그리고 시끄러운 소리 끝까지 잘 들어주신 시청자 여러분 따뜻한 겨울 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어울라디오 은평의 소리를 담다 코너의 한성순이었습니다.